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계신 그곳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시편 13편은 다윗의 시편입니다. 다윗의 시편. 참 다윗만큼 긴 어둠의 시간을 보낸 사람도 많지 않을 겁니다. 혹시 지금 긴 어둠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분들이 있다면 다윗의 고난을 기억하시고 다윗을 그 긴 고난의 터널에서 건져 올리신 하나님의 손이 오늘도 여러분의 손에, 여러분 앞에 그 하나님의 손이 나타날 수 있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떨 때 우리가 고난을 당하지만 고난보다 더 우리를 괴롭히는 것은 고난 중에 해석되지 않는 일들, 그 고난 가운데서 우리가 경험하는 몇 가지 그 일들이 우리를 더 괴롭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이 나를 때렸을 때에 때리는 강도 때문에 아픈 게 있지만, 때리는 그 세기에 내가 아프기도 하지만 그 사람이 왜 날 때렸는지라고 하는 그 마음이 헤아려지지 않을 때 마음의 상처는 더 커지는 것처럼, 다윗이 고난을 경험했지만 고난 가운데 그를 더욱더 괴롭혔던 몇 가지가 있는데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윗의 괴로움이 이 1절에 나오고 있죠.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여기 보면 다윗이 고난 가운데 심히 괴로웠던 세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의 괴로움은 무엇이었냐면 도대체 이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고 하는 끝을 알 수 없는 고난. 우리도 어떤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이 너 요거 3개월만 참아라 그러신다면 못 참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군대 생활이 아무리 힘들어도 군대 입대할 때에 제대한 사람들이 가르쳐 주죠. 한 가지를 가르쳐 줍니다. 국방부 시계는 그래도 돌아간다. 국방부 시계는 그래도 돌아간다. 입대 날짜가 있으면 제대 날짜가 있는 것을 알고 몇 개월 군복무 생활을 하지 않습니까? 인생의 고난 앞에서 우리가 가장 힘든 것은 언제 끝나는지에 대한 것을 모를 때입니다. 오늘 만약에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그 고난이 언제 끝난다는 것을 안다면 지금 그 고난의 크기의 감정적 느낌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리라 생각합니다. 다윗도 광야에 쫓겨서 도망 다니지만 한 1, 2년 정도 될 줄 알았는데 짧게는 10년, 길게는 14년 정도의 길이가 되다 보니 한 7, 8년 되면 눈앞이 깜깜해지는 거죠. How long, Lord? How long do I have to wait? 얼마나 오랫동안 내가 기다려야 합니까? 그 때를 알지 못할 때 우리는 고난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두 번째, 우리가 언제 힘들어지냐면 혹시라도 고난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길어진다고 할지라도 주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신다면 그래도 아, 주님이 날 기억하고 있으시니 괜찮아 하겠는데, 두 번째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은 그 고난이 연속되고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리셨다고 생각할 때, 잊어버리셨다고 생각할 때, 아하, 내 고난이 끝나지 않는 걸 보니 이유는 한 가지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이 없구나. 아, 하나님이 나라는 존재가 있다는 걸 잊어버리셨구나. 아, 하나님이 나에게 아무런 관심도 없고 내가 고난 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기도하고 있는지 뭐 여기에 대해 아무 관심이 없구나 라고 생각할 때 우리는 이 고난을 참기가 참 힘들어지는 거죠. 세 번째, 언제 이 고난이 또 극심하게 되냐면은, 첫째가 언제 끝날지 모르고, 두 번째 하나님이 나를 잊어버렸다고 생각을 하고, 세 번째 내가 아무리 하나님을 찾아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이 날 잊어버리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서 아예 등을 돌리셨다고 생각할 때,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첫째. 둘째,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셋째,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하나님이 나에게 등을 돌리셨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당할 때 하나님이 내 편이다 생각하면 그래도 이기겠지만, 고난을 당하는 중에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했는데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어. 그때에 어떤 결론에 도달하게 되냐면은 하나님이 내 편이 아니시구나, 하나님이 나에게서 등을 돌리셨구나. 어쩌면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서 이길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심판하시기 위해 하나님이 주신 고난이겠구나. 하나님이 나에게서 등을 돌렸다. 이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이렇게 보자면 고난보다 더 무서운 것은 고난 한가운데에서 해석하고 있는 나 자신. 이 고난은 하나님이 나에게 등을 돌린 결과이다. 아, 내가 이 고난이 끝나지 않는 것은 끝나지 않는 고난이기 때문이다. 내가 아무리 고난 중에 하나님께 기도를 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내가 있는지조차 내 존재조차 모르시는 분이시다. 이 마음 가지고 고난을 이겨내요? 못 이겨냅니다. 이 마음 가지고 어떻게 이겨냅니까? 고난 한가운데서도 이겨낼 수 있는 것은 이 고난은 반드시 끝날 것이고, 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은 날 절대로 잊어버리지 아니할 것이고, 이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절대로 날 떠나지 않으실 것이다. 이 마음이 있어야 이겨내는데, 다윗은 고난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 세 가지를 받아들여 버린 거지요. 고난은 끝나지 않는 것이구나. 아, 나 혼자 하나님을 찾았지 하나님은 날 잊어버린 것이구나. 아이쿠야, 하나님이 날 잊어버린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서 등을 돌려버리셨구나. 다윗이 막 이럴 때에 몸부림치면서 이런 마음으로 고난을 이겨내니 어떻겠습니까? 그러니 결과는 2절이죠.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까? 막 이 원수들의 고난을 이런 마음으로 이겨내자고 하니 이길 수가 없는 겁니다. 이때에 다윗이 정신을 퍽 차리면서 한 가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이 고난은 절대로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으니 하나님, 내가 한 가지 기도하오니, 그리고 하는 기도가 뭐냐면 3절입니다. 여호와여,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나의 눈을 밝혀주소서. 다윗의 기도가 뭐냐면, 하나님, 고난이 길어지다 보니, 고난이 심하다 보니 하나님이 떠난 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날 잊어버리신 것도 아닌데 고난이 내 눈을 멀게 했습니다. 하나님, 오늘 내 눈을 열어주옵소서. Open the eyes of my heart. 내 마음에 있는 하나님을 보는 눈을 열어주옵소서. 여러분, 하나님을 보는 눈이 오늘 이 아침에 열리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등을 돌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잊어버린 게 아니에요. 고난이 끝나지 않는 게 아니에요. 모든 고난 가운데서 가장 큰 문제는 내 마음의 눈이 닫혀버려서 하나님을 보는 눈이 닫혀버린 겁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고 눈을 열어 주를 보고, 주여, open the eyes of my heart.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여러분, 이 새벽에 여러분하고 잠시 좀 보여드리고 싶은 영상이 있습니다. 한 4분짜리 영상이라서 노래 한 곡인데요. 크리스토퍼 더프리라고 하는 9살짜리 시각장애를 가지고 자폐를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태어나자마자 그 어머니가 임신 중에 마약을 너무 많이 해서 임신 중에 장애를 가지게 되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부모가 버려버렸죠. 그리고는 이 플로리다에 버려지게 됩니다. 플로리다에 버려져 있는 이 아이를 그의 고모부 부부가, 고모하고 고모부가 데리고 와서 어릴 적부터 키워서 9살까지 키웠는데, 이 아이의 목소리가 천사의 목소리를 하나님 허락하셨습니다. 미국의 어느 집회에 가서 이 아이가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에서 그 많은 회중들 앞에서 Open the eyes of my heart, Lord 이러면서 내 마음의 눈을 열어주소서. 하나님, 내 눈은 감겼지만 이 눈으로 하나님 보는 것 아니기 때문에 Open the eyes of my heart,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해달라는 노래를 부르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엄청난 감동을 주면서 이 영상이 화제가 되어서 전 미주에 어마어마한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사람들의 잠자는 믿음의 눈을 열게 해준 그 영상입니다. 보고 난 뒤에 말씀 이어가겠습니다.
The song he's going to sing tonight, Open the Eyes of My Heart. You can't? You stand for it. Play for it. Play this one.
Open the eyes of my heart, Lord. Open the eyes of my heart. I want to see you. I want to see you. Open the eyes of my heart, Lord. Open the eyes of my heart. I want to see you. I want to see you. To see you high and lifted up, shining in the light of your glory. Pour out your power and love as we sing, holy, holy, holy. Open the eyes of my heart, Lord. Open the eyes of my heart. I want to see you. I want to see you. Open the eyes of my heart, Lord. Open the eyes of my heart. I want to see. I want to see You. To see you high and lifted up, shining in the light of your glory. Pour out your power and love. We say, holy, holy, holy. To see you high and lifted up, shining in the light of your glory. Pour out your power and love. As we sing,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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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I want to see you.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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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ly. I want to see you.
아멘, 아멘. 여러분, 이 찬양의 이 크리스토퍼 더프리라고 하는 이 아이, 이 노래 하나가 미국에 잠자고 있던 시련 앞에서 믿음의 눈이 닫혔던 많은 사람들의 눈을 열게 해준 찬송입니다. 다윗이 고난 때문에 제일 먼저 닫히는 게 하나님을 보는 눈인데, 다윗은 그걸 알았던 거죠. 하나님, 이 고난이 끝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닫혔던 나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Open the eyes of my heart. 내 육체에 있는 두 눈 말고 내 마음에 있는 하나님을 보는 눈을 열어 주옵소서. 제가 이 곡을 세미한교회 목회 때 설교 중에 한번 보여준 적이 있는데, 우리 성도님 중에 한 40 정도 된 남자 집사님이 있는데, 어릴 적에 부모님께 버림받고 미국으로 입양을 와서 이렇게 자란 그 집사님입니다. 미국 사람이죠. 얼굴만 동양인이고 수염을 이렇게 좀 기르고 다니는데 언어 장애가 있어요.
이분이 이 노래를 보면서 자기의 이야기인 것 같아서 이 크리스토퍼의 노래를 들으면서 예배 시간에 아주 조용하고 뭐 그런 분이었는데 오열을 하면서 울더라고요. 그러면서 똑같은 고백을 하는 겁니다. 주님, open the eyes of my heart. 제 마음의 눈을 열어 주님을 보게 해달라고. 그때 그분은 주님을 다시 보게 되고 얼마나 마음이 밝아지고 또 교회 일에 얼마나 또 열심히 했는지 모릅니다. 오늘 이 설교를 듣고 있는 분들 중에 고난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엄연히 그 고난 가운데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보는 눈이 닫힌 사람들, 고난이 너무 심해서 하나님은 나에게서 등을 돌렸다고 생각하는 마음의 믿음의 눈이 닫혀버린 사람들, 오늘 이 아침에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하나님, 내 마음의 눈을 열어 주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3절의 다윗의 고백처럼 나의 눈을 밝히소서, 나의 눈을 밝히소서. 여러분의 눈이 오늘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떠나지 않아요. 하나님이 어찌 여러분을 잊어버리겠습니까? 영어로 How can I forget you? 어떻게 내가 너를 잊어버릴 수 있겠느냐? 하나님을 보는 눈. 제가 이 얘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제 목사님 한 분하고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꽤 긴 시간 이야기를 나누는 중에 이분이 본인 이야기를 합니다. 한 교회를 개척하고 너무너무 개척교회가 힘들잖아요. 근데 교회는 하나님의 일이잖아요. 신기한 건 개척을 하고 교회를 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더랍니다. 내가 무슨 술집을 하거나 내가 하나님 싫어하는 일을 했을 때 안 도와주시는 거야. 내가 100번이고 이해하지만, 아니 교회를 하는데 하나님이 안 도와주신다는 게 말이 안 되죠. 그래서 하나님 안 도와주시는 거 나라도 열심히 해보자 싶어서 심방을 가려니 성도가 있나? 뭘 사역을 하려니 뭐 사역을 할 사람이 있나? 그래서 일단은 견디는 것도 영성이다 싶어서 서바이벌 하기 위해서 그 지게차 그거를 배워가지고 지게차 가지고 뭘 물건을 옮겨주고 하면은 그래도 교회 임대료를 내는 그 돈은 갚을 수 있어서 그 전도사님 한 명하고 본인하고 둘이서 그 지게차 훈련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지게차 하나를 딱 사는 순간 바로 그 지게차 회사에서 일을 해서 소득이 들어올 수 있고 지게차 산 할부금을 낼 수 있는 걸 계약을 맺었다는 거예요. 이제 지게차 기술도 배우고 지게차도 하나 사고 이제는 바로 사는 것과 동시에 그 일하는 데와 연결해 준다 그랬는데 전화가 오는데 지금 무슨 일이 있어가지고 아직 일감이 안 들어왔다 그러고 무슨 일이 있어 일감이 안 들어왔다 그러고 이상하다 이상하다 싶어서 한 달 동안이나 일감이 안 들어와 가지고 그 지게차 산 데, 그리고 지게차를 배웠던 거기에 가보니까 붙어있던 간판도 사라져버리고 샀던 지게차도 없어져 버리고 유령회사였던 거지요. 그러니 지게차도 잃어버리고 갚아야 할 돈만 남아있고 아무것도 없이 그렇게 완전히 나락으로 떨어진 겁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원망스러운지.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잖아요. 하나님 안 도와주시면 어떡합니까? 내가 하나님 없는 목회를 어떻게 합니까? 하고 그 힘든 시간, 그 매달마다 그 돈을 갚아 나가야 하는 그런 어려운 상황, 정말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은 그 시간을 지나오고 봤더니만 한 10년 지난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목사님, 그때 나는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나는 그때 하나님 없는 줄 알았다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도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니 어찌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하겠냐고. 내 믿음이 추락하기 시작을 하는데 하나님이 없는 것 같고 하나님이 보이지도 않고 그랬는데 이제 왜 하나님이 안 보였는지를 이제야 알 것 같다고. 왜 하나님이 안 보였나 보니까 그때의 하나님이 나를 놓으면 내가 죽을 것 같아서 하나님이 나를 꽉 끌어안고 계시고 빛 한 줄기도 들어오지 못할 만큼 밀착해서 나를 꽉 끌어안고 계셔서, 너무 가까이 계셔서 내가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던 거라는 걸 이제야 깨닫게 되었다고. 그 순간 고난당하다가 사랑하는 아들이 날 떠나버릴까 봐 하나님이 나를 꽉 끌어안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도 어느 만큼 빛 한 줄기도 들어오지 못할 만큼 나를 세게 끌어안고 계셨던 그 품을 이제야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떠날 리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잊어버릴 리가 있겠습니까? 시작된 고난이 끝이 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다윗은 이것을 알고, 아, 문제는 밖에 있는 게 아니라 이 고난 앞에 내가 닫혀져 버린 믿음의 눈이구나. 하나님, open the eyes of my heart. I want to see you. 하나님, 내 마음의 눈을 열어주옵소서. 그리고는 그가 이야기합니다. 5절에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 헤세드를 베푸심이로다. 찬송하세요. 이럴 때일수록 찬송하세요. 이럴 때일수록 주를 더 의지하세요. 예수 의지합니다.
찬송가 오늘 불렀던 것처럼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오히려 그럴 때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더욱 의지합니다. 그리고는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혜를 베푸심이라. 하나님이 반드시 여러분에게 은혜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 새벽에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쏟아지시기를 바라며 여러분의 마음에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 한시도 떠나지 않는 주님을 보는 눈이 열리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 시편 13편을 통해서 고난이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 하나님은 내 이름을 다 잊어버리신 것 같고, 아니 하나님은 아예 나에게 등을 돌려버려 떠나신 것 같은 이러한 아버지 하나님 마음의 낙심이 올 때 다윗의 이 결기 어린 고백처럼 주여 내 믿음의 눈을 다시 열겠습니다. 그리고 주를 보겠습니다. 나에게 너무 가까이 계신 하나님을 느끼겠습니다. 이제부터 찬송하겠습니다. 예수 더욱 의지하겠습니다. 주여 나를 불쌍히 여겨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성도에게 하나님의 작정하신 은혜가 이 아침에 차고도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이 말씀 기억하며 두 손을 들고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